우와, 우와.
하봉이가 가파도에 왔다.
트랜스포머, 트랜.
하봉아!
안아준다, 안아준다.
아유, 아유, 안 하신다, 안 하죠.
잠깐 여기 타시죠.
사진 작가님이시래. 뭐 어떻게 만난 거야, 지금 여기?
그치. 아니, 갑판이 올라갔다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족, 가족. 어우, 여여여여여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예, 어우, 스타일 되게.
제가 제가 아는 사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어디, 가파도, 얼, 예, 저도, 저도, 예.
가파도 가는 배 타셨잖아요. 네, 여기 가파도 계속 기록하고 있어가지고
아, 계속. 저도 가파도 이거 두 번째예요.
저는 한 육십이 번째 정도, 한 이 년째 찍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 그러면은, 혼자 오셨죠?
네, 네, 혼자 왔습니다.
그러면 저 하하버스 혹시 아세요?
어, 알고 있어요.
아세요?
시작한 거 봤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좀 태워드릴까요?
아니, 그 하하버스 들어가 있어요?
아, 이제 오고 있어요. 하하버스 따로.
아, 아 그래요? 어, 그럼 당연히 어마어마하죠.
이런 얘기 좀 그런데 약간 저희 남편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래요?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게 지나다니다 보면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네.
스타일 좋은 사람 보면
아,
예.
어, 멋있다.
감사합니다.
무조건 제가 막 넘버원 찍어주고
네, 뭐,
아,
그러거든요.
멋있다라고 얘기하는 딱 그 스타일이.
감사합니다. 아, 네.
근데 카메라 딱 들고 계셔가지고 여기서 완전 자연주의로만 하시는 거야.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나도 아까 봤는데 저 안경이 너무 너무 스타일리시하셔.
너무 멋있지?
안경에서부터 벌써 나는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니요.
아닙니다. 나는, 난 아티스트입니다가 딱 보이지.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그럼 좋은 장소까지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네.
해서 이렇게 된 거지. 대신 우리 가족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아이, 그걸 당연히 찍어드려야죠. 아이.
아이, 정말 잘했어.
네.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자, 그러면은 일단 출발을
네, 네, 출발하실까요?
네.
좀 할게요.
네, 아.
그 가파도 많이 다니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네.
가파도에서 버스 다니는 거 그럼 본 적이 없으시겠네요.
어, 이거 완전 처음입니다. <laughs>
진짜 신기한
그러니까 이게 영광인 거예요.
어,
신기한 광경이네요.
가파도에는 버스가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예.
와, 하하버스 최고다.
보통 오토바이 아니면 자전거 아니면 자차로 다니시는데.
자차도 진짜 많이 없는 섬이라서.
그렇죠, 그렇죠. 야, 저거 나 사진 찍어야겠다, 가파도.
사실 연예인들은 사진을 이렇게 많이 찍히는 직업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근데 남편은 너무 많은 곳을 다니고 너무 많은 사람들을 만나니까 그걸 일일이 다 기억할 수 없으니까 이게 사진이 딱 기억을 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 근데 많이 찍으시는구나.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작가님!
<laughs> 이 추억 남기는 거에 대해서.
아! <laughs>
영원한 추억입니다.
아, 진짜 저도 사진 시작한 이유가 그런 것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 사진이 주는 매력이 그런 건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딱 그 찰나의 순간을 영원히 이렇게 딱 간직할 수 있게 해주는.
맞아요, 맞아요. 기억은 잊혀지니까요.
맞아.
맞아요.
예.
근데 죄송합니다.
희미해지고.
얘들아, 여기가 가파도라는 데다. 야, 우리가 여기로 오네.
바다다 바다.
대한민국 최고 높은 한라산, 대한민국 가장 키 작은, 작은 섬, 가파도.
아, 키 작은 섬이라는 게 제일 아래에 있어서 그런 거야? 뭐 무슨 뜻이야? 제일 작은 섬이야?
제일 작은 섬, 키가
아, 그 고도가 제일 낮아요.
아, 고도가 낮아서.
예, 고도가 제일 낮은 섬이에요.
이거 진짜 너무 행복한 기억이 되겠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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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니, 이런 버스 타고 여행하면 어떠세요?
저희도 세계 여행 다니시는 분 있었잖아요.
예.
빼빼 가족.
빼빼 가족이라고.
예.
그분들 보고 영감을 받았었는데 힘든데, 정말 힘든데, 네, 너무 좋은 게 있어요.
아. 예. 너무 좋아요. 제가 그 빼빼 가족 분들의 좀 후발 이 세대 여행자거든요. 제가,
아, 예, 예, 예,
아,
저는 이런 차 말고
예, 예. 예.
어.
무쏘, 무쏘 에스유브이
무쏘.
어, 저
타고 이 년,
오.
제 첫 차가, 첫 차가 무쏘였어요.
예, 그거 타고 이 년 동안 세계 일주하고 왔거든요.
와. 몇 개국 가셨어요?
예, 제, 저는 유라시아 대륙만 횡단만 해서 한 스물세 개국, 예, 그 차 안에서 이제 여자친구랑 먹고 자고 하면서
예. 야, 인생 이렇게 살아야 된다니까.
그러고 제주도 온 거예요.
아, 진짜 뭐, 실례지만 몇 년생이신지.
이야.
저 <laughs> 좀 조금 어립니다, 생각보다. <laughs> 팔십팔 년생입니다.
예, 말, 저, 저, 지디랑 동갑이야? 아니, 아, 진짜?
<laughs> 그런 말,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아니, 지디랑 동갑인 거야?
예, 맞아요, 맞아요.
저 성, 성함이
저는 김병준입니다.
병, 병준아.
예, 예, 누나.
<laughs>
아, 근데 인생 저렇게 사니까 선배님인 거지.
<laughs>
아니, 잠깐 제주도에서 만난 우리 철수도 그렇고 다 내 동생들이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다 웬만하면 너보다 나이 많은 사람이 없네. 마지막 날입니다.
어?
아, 오늘 마지막 날이세요?
네, 예.
여기, 여기가 한라산이랑 이쪽 단산이랑 다 보이는 지역이에요.
와, 너무 예뻐.
여기, 여기 잠깐 내려볼까?
왼쪽에가. 예.
자, 우리 여기 내려서 그럼 사진 한번 찍을까?
네, 그러죠. 너희는 내리지 말고 이쪽에 이렇게 기대면 될 것 같아.
여기에 있어.
자, 송이야, 여기 거, 내다보자.
엄마가 아니면 여기 서고, 하하님이 저쪽에 서고, 예, 그렇게 서면 될 것 같아.
네, 저는 뭐, 네, 이렇게.
내가 안 보여.
너 보여? 이렇게 있을 거, 있을 거니까.
잘 보여!
드림아, 얼른.
<laughs> 잘 보여! 아이, 귀여워.
감사합니다, 작가님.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카레, 치즈.
아, 얘는
아빠는 김치에.
드림아, 뭐하니?
아빠는 잠깐만, 아빠는 김치하고 나는 치즈할게.
나, 난 너랑 뽀뽀할래.
아빠 뽀뽀.
근데 왜, 너무 왜 까지까지.
자, 아빠 옆에서 하나, 야호!
자, 여기 보자.
가자, 손!
소울이, 드림아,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저 카메라 보자. 야!
아니!
어, 치즈, 치즈.
아니! 아니, 내가 치즈하려고.
어. 그 내가 김치 할게. 치즈.
치즈!
김치.
여기 보자. 치즈, 옳지, 김치, 옳지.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소울이 예뻐라. <laughs>
여기서 저는 빠이빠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예, 예. 사진도 찍으셔야 되니까, 그죠?
안녕. 잘 가.
갈게. 아이, 귀여워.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로.
어, 또 기대 뵙겠습니다. 가, 가,
춘한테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내일 또 만나자.
빨리 타세요. 예.
안녕.
<laughs> 거기까지 가서 인사해.
안녕. 안녕.
먹어야지.
안녕 왜 이렇게 많이 해요?
자, 송이야, 가자. 사랑이니까 모여갖고 우리가 밥 한 끼 하면 이제
잘 가.
예의.
안녕.
소울이 타고 벨트하고.
어, 예의 바른 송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출발!
출발.
우와!
출발.
출발.